어, 한번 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름으로도 건강을 볼 수가 있어요. 어, 건강을 볼 때 우리가 이 오운육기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 오, 다섯 가지의 복뿐 아니라 우리가 건강까지 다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보통 약국을 하시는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또 한의학을 하시는 선생님들, 특히 우리 한의학을 선, 저기 공부하시는 선생님들은 어때요? 어, 이 오운육기에 대해서 다 잘 알고 계셔요. 왜냐하면 다 동양 철학의 그런 근거에서 다 나온 거기 때문에 다 알고 있는 아주 기초적인 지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름으로도 건강을 어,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오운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사주에서 말하는 하늘의 기운이에요. 하늘의 기운인데 명리학을 공부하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정임합목, 또, 어, 무계합화, 갑기합토, 을경합금, 또 병신합수로서 우리가 천간에 어, 열 개를 가지고 다섯 개를 묶은 거예요. 짝을 이뤄서. 그래서 우리가 거기서 성명학적으로 뭐라고 하냐면 인덕 또는 자식덕, 재능, 건강도 뜻하고, 또 재물복 또는 어떻다? 어, 부모님 또 아버지 덕도 얘기하죠. 또 여자는 뭐예요? 시어머니 덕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남편 덕 또는 공부운, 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다섯 가지 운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육기라고 하는 것은 그러면 무엇이냐? 우리가 사주 지지에서 말하는 자축인묘, 땅의 기운이에요. 어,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이 열두 개의 지지를 또 두 개씩 두 개씩 묶어서 또 우리가 여섯 개의 에너지가 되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진술축미는 어때요? 진술축미는 네 가지, 네 개가 이렇게 묶어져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인체로는, 인체로는 우리가 담낭 또는 위, 방광, 또 삼초, 대장, 소장을 말하는데, 어, 동양 자연 철학에서는 인체의 장부를 이렇게 다섯 가지 목화, 토금수의 그런 거 대입을 해서 기능적인 어떤 상관관계를 갖다가 설명하기도 하는데, 이 오운육기를 또 우리가 운기설이라고도 말씀을 드리죠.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어, 이 오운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성명학적인 면에서 본다면 그것이 인덕이고 또 자식덕이고 또 재물덕이고, 어, 또 부모운이고 공부운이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이름에서도 이렇게 어, 건강이나 또는 이렇게 오복을 나누어서 어, 한다면 우리가 한의학적인 측면 또는 동양철학적인 면에서 우리가 이름에서 어, 다섯 가지 운과 그런 건강적인 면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오운육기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름에서 우리가 오운육기를 볼 수, 이제 보기 전에 건강을 한번 본다면, 자, 어때요? 목이라고 한 것은 간담이에요. 또 화는 심장, 소장, 또는 오육은 위, 비장, 이게 토죠. 그 다음에 금은 폐대장이고 신장, 방광인데, 예를 들어서 이름에 일, 이가 사주에서 너무 강하거나 또 없으면 이 에너지가 약한 거예요. 또 이름에서 삼, 사의 에너지가 약하면 이 심장, 소장의 에너지가 약하거나 또는 너무 강해도 이 부분이 안 좋을 수가 있어요. 또 이름에서 오, 육이 부족하면 또 위, 비장이 약하고, 또 칠, 팔이 부족하면 폐, 대장이 약하고, 또 신장, 방광은 뭐예요? 이름에서 구공이 약하면 또 이 에너지가 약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오운이라고 하는 것은 또 육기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결국은 이름 안에서도 우리가 오운 육기의 에너지가 다 들어가 있어서 앞으로는 오운 육기로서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들어있는 것으로 제가 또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 어, 지난 오월 달에 저한테 이름을 어, 상담하신 분이에요. 이분이 이제 어, 오월 때 상담해 줬는데 제가 유튜브로 방송을 해준다고 했는데 제가 선착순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늦어졌어요. 그래서 엊그제 또 문자가 왔더라고요. 선생님, 제 거는 언제 해주냐고. 아, 그래서 제가 아, 좀 미안했어요. 좀 빨리빨리 해주, 해줘야 되는데 지금 칠월이잖아요. 그쵸? 자, 이분은 어, 구십 년생이에요. 여자분이신데, 자, 이름에서 보면은 어, 이분은 진짜 제가 좀 말씀드리긴 미안하지만 그야말로 오운육기가 깨져 있는 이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제목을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운육기가 깨져 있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결국은 극이 많다는 거죠, 이름에서. 자, 선천운에서 삼과 칠, 팔이 없죠, 이분이. 자, 일, 이, 여기 삼, 사, 오, 육, 여기 오, 육, 칠, 팔, 구. 자, 어때요? 삼, 사, 칠, 팔이 없죠? 그렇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건강적인 면에서는 심장과 아, 폐대장의 건강을 유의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오운육기에서 왜 건강적인 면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또 삼, 사하고 칠, 팔이 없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선천운에서 자식과 남편 덕이 부족하다는 것이죠. 자, 여기서 보면 또 오하고 구가 극을 당했어요. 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아버지죠? 구는 뭐예요? 엄마예요. 엄마하고 아버지가 이렇게 극을 당하고 있으면서 자, 우리가 원래 부모, 부모님, 그러니까 엄마하고 아버지 또 우리 부부관계는 어때요? 뭐 우스갯소리로 전생에서 원수가 만났다, 뭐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뭐 그것이 아주 근거가 없는 것이라고 볼 수는 없죠. 왜? 자, 아버지는 오육이고 엄마는 구공이니까 어때요? 서로 극관계죠? 극관계예요. 자, 그래서 엄마 아버지가 이 이름에서 보면 선천에서 좀 약해요. 부모님 운이 좀 약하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데, 거기다가 또 어때요? 아버지 운도 약하죠. 아버지가 어때요? 비견겁재에서 극을 했죠. 보세요. 제가 왜 이름이 오운육기가 다 깨진 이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느냐. 아, 죄송하지만 어? 이가 육을 극을 하고 또 육이 오를, 또 오육이 뭐예요? 구공을 극을 하고 선천운에서 이게 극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분이 공부운이 약하고 또 재물운이 약하고 또 남편 덕과 자식 덕이 약하다는 것을 여기서 암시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이분이 또 그 다음에는 이름이 어때요? 이름이 중심수가 이죠. 이. 이라고 하는 것은 또 이분이 굉장히 자존심이 좀 강하신 분이에요. 자, 여기서 재물복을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볼까요? 이륙에서 재물이 선천에서 이륙이 깨졌으니까 재물덕이 약하고 부모운이 약한데, 또 이름에서도 어때요? 자, 이하고 일하고 오가 깨져 있죠? 자, 그럼 어때요? 이분은 이름에서 또 오, 육이 또 이렇게 깨지고 있어요. 그래서 건강으로 또 어때요? 심, 위장, 비장이 또 약할 수가 있어요. 자, 이름에서 보면 여기서 어때요? 여기서. 여기서 일, 이가 오, 육을 극을 하고 있는데, 또 여기서도 또 일, 이가 또 오, 육을 극을 하게 되면 이런 분들은 뭐냐면 어, 부모운도 약하고 또 인덕이 약해요. 아까 다섯 가지 운 중에서 인덕이 약하고 부모운이 약하고 공부운이 약하고 자식이 선천운이 없으니 자식운이 약하고 칠, 팔이 없으니 남편덕이 약하다. 어때요? 다섯 가지 우리가 운을 중에서 이렇게 다섯 개가 다 깨진 이름은 정말로 극히 드물죠. 물론 그런 이름을 가진 사람이 많아요. 근데 최근에 제가 한 이름 중에서 어, 물론 이렇게 깨진 사람도 많이 있지만 특히 이, 이분이 아직 나이가 어리니까 제가 가슴이 아픈 거예요. 가슴이. 음. 자, 그러면 이분이 또 이름을 또 이제 그 다음 이름을 한번 또 볼까요? 자, 선천에서 아까 삼, 사하고 칠, 팔이 없는데 이름에서 또 삼하고 칠 여기서 만나고 있죠. 삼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자식운이잖아요. 자식하고 남편하고 또 극이에요. 자식하고 남편하고 또 극이에요. 아까 어땠어요? 일, 이가 오, 육을 극을 하고 오, 육이 또 구공을 극을 하고 이제 또 삼하고 사가 칠, 팔을 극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어때요? 남편 떡이 또 없다는 것을 또 암시하고 있죠. 또 이렇게 칠, 팔이 어, 중첩이 됐다고 하는 것은 또 이것도 남편 떡이 약한 거예요. 중첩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 남자 저 남자가 겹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남편은 한 사람이어야지만 되고 부인도 한 사람이어야지만 되고 엄마도 한 사람이어야지 되고 아버지도 한 사람이어야지 되는데 어때? 자식이야 뭐 많을 수, 많으면 좋지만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다 극을 이루고 있으면서 또 남편이 중첩이 되고 있으니까 또 남편 떡이 약한 거죠. 거기다가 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자, 선천운에서 아까 여기서 삼, 사가 없다 그랬잖아요. 그럼 자식운이 약하다 그랬죠? 근데 이름에서 또 어떻게 됐어요? 또 이름에서도 또 구공이 삼, 사를 만나고 있죠. 여기서 영하고 또 사가 어때요? 또 만나고 있어요. 자, 또 여기서 영이 구공이 또 삼, 사를 극을 하고 있어요. 아까 일, 이는 오, 육을 극을 하고 오, 육은 구공을 극을 해서 부모님 덕이 없고 인덕이 없으며 또 지금 어때요? 구공이 삼, 사를 극을 하고 있으니 자식운이 약하고 그러니까 자식의 근심 걱정이 있다는 거죠. 또 건강운은 어때요? 수극화의 현상이 벌어지니까 이 화의 에너지가 깨지고 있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뭐냐면 어, 우리가 자궁, 혈액순환, 또 나이 먹어서는 우울증, 순환기 계통으로도 또 건강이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우리가 성과 이름에서 일, 이가 너무 많다. 그러면 인덕이 약하고 이름이 너무 많아도 없는 거하고 똑같고 건강도 너무 많아도 안 좋고 너무 약해도 안 좋죠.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는 어때요? 위장도 안 좋잖아요. 여기서도 위장이 안 좋은데 여기서도 위장이 안 좋다고 나와 있죠. 어? 위장이 안 좋다. 또 어때요? 여기 폐 기능도 약하다. 또 어때요? 혈액순환도 약하고 자궁 쪽도 건강이 약하다. 또 심장 쪽도 안 좋다. 이렇게 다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름은 온 육기의 에너지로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분이 <clears throat> 저한테 제가 그래서 이분한테 <clears throat> 답을 줬죠. 아, 이름이 어, 너무 이렇게 자식운이나 부모운이 약하고 그 다음에 재물운이나 남편 덕이 좀 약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저는 항상 어, 여기 보세요. 성과 이름에 일, 이가 너무 많으면 인덕이 약하고 이름에 또 일, 이가 너무 많아도 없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건강에 대한 문제가 있어 간담, 신장, 방광 이런 것이 제가 안 좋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이분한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항상 물어봐요. 자, 제가 이렇게 이름을 상담을 해 주었는데 혹시 어, 제가 해준 것에 대해서 일상생활에서 무엇을 느끼면서 살았느냐 제가 이제 물어봤어요. 그래서 생활하면서 어떤 점이 마음에 와서 닿고 했는지 궁금하네 하고 제가 이렇게 물어봤더니 지금 제가 얘기한 거 다 저 내용 전부요 하면서 부모운, 또 어때요? 결혼은, 자식운, 금전운, 그래서 다 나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래요. 그러면 본인이 그런 점들이 생활하면서 다 마음에 와서 닿았고 또 저런 것 때문에 되게 힘들었다고 한다면 어때요? 개명이 필요하겠죠? 구십 년생이면 어때요? 구십 년생이면 지금 서른이죠? 응. 그래서 개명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더니 그러면 어떤 이름이 좋은지 알 수 있나 이렇게 제가 아, 이렇게 그런 질문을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름 개명이라고 하는 것은 뭐 한자로 이름을 짓는 것은 다 이렇게 그 앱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컴퓨터에 딱 집어넣으면 이름이 쫙 나와요. 저도 그거 사실 몰랐는데 예전에 이제 뭐 저희 제자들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하죠. 이제 그 자음으로만 가르쳤을 때 또는 자음하고 모음하고 가르쳤을 때 제자들이 얘기해서 저는 또 알았어요. 어, 우리 컴퓨터 뭐 얼마 주고 샀, 그 앱을 얼마 주고 샀는데 이름을 딱 생년월일 넣으면 딱 나와서 아주 너무너무 편하다고. 근데 저희 이 한글 성명학은 한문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름을 일단 조합수를 잘 맞추려면 일단 사주를 봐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그랬어요. 개명을 하려면 제가 지금 현재 이 상담한 걸로 어떤 이름이 좋다고 바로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제가 일단 사주를 보고 사주에서 필요한 어, 그런 어, 육친의 에너지를 가지고 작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우선 어, 사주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좀 시간이 필요하고 또 이름을 한글 이름을 다 조합을 잘 맞춰서 오운육기가 잘 상생이 되도록 어, 이름을 지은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어때요? 한문까지 또 저희가 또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또 자원오행도 맞춰야 되고 또 원형이정도 맞춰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이름을 짓는 것도 시간이 많이 필요하고 또 그래서 금세 이렇게 제가 어떤 이름이 좋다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습니다. 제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래서 어, 이분 같은 경우에 어때요? 좀 아쉽지만 어, 이름이 어때요? 다 에너지가 좀 깨져 있죠? 그래서 이런 분은 굉장히 또 자존심이 강해서 남의 지시나 간섭을 싫어해요. 그래서 남의 밑에 있기 힘들고 기술직이나 전문직으로 또 가야 된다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음. 자, 그래서 우리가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어때요? 어, 살면서 이름에 대해서 자기 이름이 싫거나 또는 어, 이름을 개명을 하고 싶은데 어디서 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이제 또 우리가 또 이렇게 인연이 되는 것도 굉장히 참 중요한 인연이죠. 인연은 굉장히 무서워요. 자, 그래서 제가 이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그분한테 그랬어요. 제가 유튜브를 해서 보여드리겠다고. 근데 너무 늦었죠. 그래서 어, 여기 노 선생님한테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제가 또 알려드려야 되겠죠. 드디어 이제 오늘 제가 방송을 했다고 어, 알려드리면 이분이 아마 직접 아마 눈으로 확인하고 싶을 거예요.